수학은 강사마다 설명하는 방식에는 차이가 있어도 설명하는 내용 자체는 비슷비슷합니다. 반면에 국어는 제각각인 경우가 많습니다. 때문에 어떤 강사를 고를지보다 어떤 강사를 거를지가 중요합니다. 그 전에 강의를 듣는 이유가 뭘까요? 국어 과목은 지문이랑 문제로 나눠져 있습니다. 단순히 글자 수로만 본다면 지문 박스에 담긴 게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럼 당연히 지문에 중점을 두게 되는데 학생뿐 아니라 이걸 가르치는 강사도 예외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문만 잘 읽어도 다 맞는 게 국어라는 이상한 소문이 떠돕니다. 이건 수학 증명만 잘 이해해도 사점 문제를 다 맞는다는 말이랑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롤스의 무지이배일처럼 원초적으로 생각하는 게 도움이 되는데 여러분이 출제를 한다고 상상해보면 됩니다. 당연히 수학은 개념이 먼저 있으니 이걸 어떻게 활용시킬지를 고민하면 문제가 뚝딱 완성이 됩니다. 그런데 국어는 이런 게 없습니다. 결국 먼저 지문을 만들거나 가져온 후 그 다음에 문제를 만들어야 합니다. 따라서 수학 개념이나 국어 지문이나 비슷한 선상에 놓을 수 있는데 바꾸어 말하면 당신이 수학 개념을 배우고도 문제를 다 맞추지 못한다면 국어 지문을 읽고도 문제를 다 맞추지 못한다는 게 됩니다. 여기서 뽑아낼 수 있는 교훈은 수학을 개념 강의와 문풀 강의로 따로 생각하는 것처럼 국어도 지문과 문제를 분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각각 강의를 듣는 목적이 뭘까요? 지문의 관점에서 강의를 듣는 이유는 같은 문장을 읽어도 다르게 이해하기 위해서이고 문제의 관점에서 듣는 이유는 선지에 나오는 용어를 이해하기 위해서입니다. 예시로 고전시가 읽는 법이라던가 비문학의 구조를 잡는 법이라던가 시나 소설에서 중점을 둬야 할 부분은 지문 관점에서의 강의이고 문학 개념어는 문제 관점에서의 강의입니다. 이때 중점을 잡는다는 말은 작은 찰흙 덩어리를 만든다는 말과 같습니다. 찰흙으로 그럴듯한 작품을 만든다고 상상하면 그냥 무작정 만드는 것보다 우선 대략적인 몸통을 만들고 거기에 이것저것 붙이는 게 훨씬 효율적입니다. 마찬가지로 소설을 읽을 때 머리에 인물 관계도를 그려놓고 이 관계도에 사건을 붙이면 쉽게 이해가 가죠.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기는데 어째서 같은 문장을 읽어도 학생마다 다르게 이해를 할까요? 이건 문장이 하나가 있는 경우와 문장이 여러 개가 있는 경우를 따로 생각하면 됩니다. 먼저 문장이 달랑 하나만 있다면 삼 등급 이하의 학생의 경우 단어의 범위가 매우 얕습니다. 이때 범위는 절대적인 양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단어에 대한 질을 말합니다. 예시로 칸트의 문장을 들겠습니다. 인간은 스스로 법칙을 정하여 도덕적 법칙에 따라 행동할 자유를 가진다. 단어 하나하나를 살펴보면 딱히 어려운 단어가 없습니다. 하지만 구십 퍼센트의 학생은 이런 문장조차 제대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도덕이나 자유에 대하여 떠올릴 수 있는 의미가 한정적이기 때문입니다. 조금 문장이 이상하지 않나요? 흔히 자유를 떠올리면 속박이 없는 상황이 연상됩니다. 그런데 법칙에 따라 행동한다는 건 법칙이라는 속박 속에서 행동한다는 건데 이게 어떻게 자유가 될 수 있을까요? 이걸 칸트의 철학으로 설명하려면 너무 내용이 어려워지니 학자마다 시대마다 같은 단어에 대해서 다른 정의를 내렸고 이런 사상이 현대에 영향을 미쳤기에 텍스트는 동일해도 의미는 전혀 다를 수 있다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즉 당신의 상식과는 다르게 사전을 통해 단어를 공부하는 건 독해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당장 현대에서 쓰이는 자유만 해도 뭔가를 제재하는 게 없는 소극적 자유와 뭔가를 할 수 있는 적극적 자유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또 인문지문에 나오는 정의는 웬만하면 현대적 의미의 분배보다는 잘 굴러간다는 고전적 의미에 가깝죠. 다음으로 문장이 여러 개가 있는 상황에서 이해도가 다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문장의 역할을 몰라서입니다. 논리학의 필요성이 여기서 나오는데 어떤 문장이 주장을 한다면 이유를 알려주는 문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부족하면 사례나 예시를 알려주는 문장이 필요하고 뭔가 쫄린다 싶으면 유명한 사람을 인용해야 하고 사용하는 용어가 색다르다면 용어를 정의하는 문장도 필요합니다. 그 외에도 세련되게 하고 싶다면 위의 순서를 뒤죽박죽하면 되죠. 기승전결 구조의 문장은 조금만 연습해도 누구나 쉽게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걸 갑자기 결기승전으로 바꾼다거나 애초에 기승기승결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아마 문장이 연결된다는 느낌을 받지 못하고 제각각 받아들이게 됩니다. 따라서 머리에 문장이 남지 않습니다. 이걸 바로 체감하는 법이 있는데 여러분이 읽었던 지문을 쭉 펼쳐놓고 비교적 쉬웠던 지문과 그렇지 않은 지문을 살펴보면 소재보다는 구조가 어려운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이 문단에서 통화체제를 이야기하다 갑자기 미국 상황에 대한 스토리가 나오면 쉽게 연결이 될까요? 지문에 익숙해지고 다시 보면 스토리 흐름이 그려져 있기에 뜬금없는 문장이 나와도 이게 왜 나왔는지 납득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수능에서 이미 본 지문을 푸는 게 아니라 처음 보는 지문을 풀게 되죠. 따라서 기출만 회독해도 일이 나온다거나 문장 하나하나 이해만 하면 된다는 강사는 거르셔도 됩니다. 여담이지만 다른 강사들이 학생을 가르칠 때 저는 강사들을 가르쳐왔기에 말할 수 있는데 제대로 국어를 가르치려면 다양한 분야에 대한 폭넓은 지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고전 한 권 제대로 읽지 못하는 강사가 수두룩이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 입에서 국어는 재능이라는 소리가 나오는 겁니다. 본론으로 돌아가 해결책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단어는 사전을 통한 이해보다 용례를 통한 이해가 효과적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단어는 X는 Y다라는 식으로 규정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모르는 단어가 나올 때마다 하나하나 사례를 찾아보고 다른 숨겨진 의미를 찾게 되면 오히려 시간 효율이 떨어집니다. 때문에 지문을 다 읽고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 이 단어가 다른 지문에서 나올지 혹은 이 지문에서만 쓰이는 전문 용어인지 얼추 짐작을 해주고 전자의 경우는 지피티에 여러 가지 의미를 사례와 함께 뽑아달라 한 후 읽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후자의 경우에는 그냥 넘어가도 되죠. 여기서 단어 하나하나 노트에 정리할지 말지 고민하는 학생이 있는데 그건 나중에 삼 등급에서 정체가 되거나 이 등급에서 일 등급을 노릴 때 디테일을 잡으며 해주시면 되고 삼 등급 이하는 이거 할 시간에 지문 하나 더 읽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구조를 파악하는 연습인데 단순히 구조를 정리하는 것뿐 아니라 구조의 역할까지 파악을 하면 좋습니다. 가령 이런 구조가 있다고 한다면 첫 번째 박스는 용어 설명, 두 번째 박스는 반례에 대한 사례, 세 번째 박스는 주장 등등 역할은 내가 임의로 지어주면 됩니다. 물론 이런 연습을 한다고 실전에서 구조가 그려지지 않습니다. 애초에 그릴 필요도 없죠. 단순히 한 문장을 읽으면서 바로 다음 문장을 예측하기 위해 이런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이런 예측이나 구조가 그려지는 건 되면 좋고 안 되면 유감인 겁니다. 마지막으로 들어야 할 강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이트에 들어가면 강사마다 커리큘럼이 있습니다. 여기서 인문 강의와 문학 개념만 듣고 나머지는 혼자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혼자 무작정 풀면 성적이 삼 등급 혹은 이 등급에서 정체가 됩니다. 그리고 이때 다음 커리를 들으면 되죠. 또 비문학은 강의의 효율이 매우 떨어집니다. 그래서 피디에프나 독학서를 추천드리는데 허수피디에프에서 한번 둘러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